예, 곽성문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지난주에 우리 8.15 광복절 집회를 지나면서 전 국민의 관심사가 코로나 계엄령이 돼버렸는데요. 그 확실한 내막은 좀 어떤 건가요?
그렇습니다. <laughs> 지난주 우리 8.15 날을 맞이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그 100만 명이 광화문으로 집결을 했죠. 근데 그날 나가게 된 것은 뭐 우리 국민들이 지금 다 느끼고 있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좀 이자들이 하고 있는 이 여러 가지 행태가 특히 4.15 이 선거에서 180석이라는 압도적인 어떤 그 의석을 차지하고는, 물론 이제 그게 다 부정선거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만은 지금 완전히 그냥 입법 독재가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법안을 뭐 그 지금 논란이 많은 이른바 임대차 그 법 세 가지 법안을 만 이틀 만에 통과시켜가지고 그것도 국무회까지 임시국무회까지 열어가지고 발효까지 시켰습니다. 이런 거는 대한민국이 민주주의라는 의회제도를 채택한 이래 없었던 일입니다. 이런 식의 막 사실상 어떤 입법 독재를 하는 이 작태를 보고 국민들이 분노했죠. 그리고 우리는 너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우리는 동의하지 않는다. 너희도 물러나야 된다는 이 어떤 국민들의 분노를 표출하기 위해서 우리가 광화문에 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름대로는 마스크를 다 착용하고 서로 이렇게 질서를 지켜가면서 누구보다도 양식 있게 행동을 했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8.15 때 광화문에 나갔던 분들을 전부 어떻게 보면은 거의 그 중국 괴질 감염자로 단정을 하다시피 하고 문자를 통해서 막 지금 빨리 보건소에 가서 진료를 받으라고 막 이런 게 문자가 오는데 이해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알다시피 이 병은 잠복기가 최소한 2주 이상 걸린다면은 광화문 집회에 나간 분들이 아직도 이달 말까지 기다려야지 증상이 나타날까 말까 한데 그냥 당일에 갔다 온 사람 보고 당일날 검사해가지고 지금 양성 반응을 내겠다 그러고, 그리고 뭐 지금 저 더불어민주당의 그 뭐 당권 경쟁이 나선 그 김모라는 어줍잖은 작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비상 상황이니까 계엄령이라도 선포해가지고 그냥 여기 방역활동에 방해하는 자 다 쳐넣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이게 사실상 맞습니다. 이 코로나 지금 계엄령이 선포되어 있고 이 중국 우한 괴지를 가지고 완전히 지금 공포정치로 몰아가면서, 자, 통신 3사가 위치 추적 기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광화문 쪽에 이렇게 특히 경복궁 옆쪽에 30분 이상 있었던 분에 대한 명단을 제공했다는 얘기를 우리는 이제 실제 그는 뉴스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이른바 조지 오웰이 100년 전에 썼던 1984년이라는 그 소설에 나오는 그 공포의 빅브라더, 큰 형님이 지배하는 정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냥 입법 독재, 사법 독재, 언론 독재, 이걸 넘어서서 이제는 이 그냥 국민의 생명을 정말 안전하게 보장해야 될 책무를 지니고 있는 이 대통령이라는 자, 장관이라는 자들이 이걸 완전히 그냥 정치적으로 이용해 가지고 이 질병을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전체를 지금 공포정치, 독재 정치로 몰아가고 있는 이 사태는 국민들로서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만 해도 정말 탄핵을 할 수 있다면은 문재인이는 탄핵을 그냥 10번도 더 당해야 마땅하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게 뒤집어 씌운 죄목으로 따진다면은 이 친구는 그 10배가 넘는, 20배 넘는 500년, 600년을 형을 살려야 될 죄를 짓고 있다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근데 실제로 그 통신 리스트로 가능합니까? 리스트 작성이? 통신으로.
저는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위치 추적기를 우리가 항상 켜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으로 그 통신사에서는 체크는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날 나오셨던 분들이 그냥 1, 2천 명 수준이 아니고 수십만인데, 그리고 아시다시피 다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보신각에서 안국 로타리 가는 쪽에 이른바 민노총이 그날 또 시위를 했거든요. 그날 최소한 한 2, 3천 명이 모였는데, 그럼 그분들도 똑같이 휴대폰 쓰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민노총과 <laughs> 이 광화문 집회 참석한 우리 애국자들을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는가? 이거는 뭔가 명단을 가지고 지금 장난을 치는 게 아닌가. 이네들도 알 겁니다. 잠복기가 2주라는 거 모르겠습니까? 다 알면서도 빌미를 찾은 거죠. 빌미를 잡아가지고 한 건데, 아까 그 내막을 좀 말씀드리라고 그랬습니다만은 그 뭐 내막이랄 건 없고, 얘들은 처음부터 광화문을 비롯한 을지로 뭐 한국은행 집회 모든 집회를 금지하기로 아예 작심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집회 주최 단체들이 가처분 신청을 긴급히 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행정명령에 관한 거기 때문에 행정법원으로 넘어갔는데, 판사가 아마 정확히는 모르지만은 3명, 4분 정도가 이 사건이 여러 군데 쏘니까 급하니까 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의 판사가 우선 을지로 쪽에 국투본이 냈던 집회가 본래 2,000명을 신고했어요. 그리고 일파만파도 동화면세점 2,000명 정도로 신청했으니까. 그러니까 2,000명 정도라면은 질서를 지키고 방역 지침을 지킨다면은 이 반드시 뭐 전염, 이 감염병 뭐 확산을 한다는 어떤 그런 좀 야외에서 대규모 집회가 했다는 어떤 지금 현재까지 어떤 통계도 없고 수치도 없는데 너무 지나친 게 아닌 것인가 해서 집회 허가가 나기 시작했죠. 그랬는데 아마 전광훈 목사가 주최하던 그 집회가 경복궁 쪽 집회는 2만 명인가를 제가 신고한 걸로 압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수다해서 안 된다고 아예 금지를 했는데 동화면세점 쪽에서 허가를 받으니까 그쪽으로 넘어와서 이제 사실은 이름을 빌려서 차명 집회를 했다. 그러나 그거는 얼마든지 우리가 같은 뜻을 가진 애국자들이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될 건 아닌데, 처음부터 이 전광훈 목사라는 분을 아예 타겟으로 정해놓고 사랑제일교회가 이 우한 코로나의 재확진의 진원지로 만들겠다는 시나리오를 써놓고 그렇게 지금 몰아가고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상 2월 말경부터 이 코로나가 확산되기 시작했을 때 그때는 대구의 신천지 교회라는 교회를 또 타겟으로 삼아서 했는데요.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만 그래도 주워 듣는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들어보면은 예를 들어서 한 1,000명을 타겟으로 정해서 전수조사를 하면은 4 내지 5명이 확진자가 나오는 것은 당연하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자, 사랑제일교회도 신도수가 한 4,000명 가량 된다고 그러면은 거기 하면은 20, 30명 확진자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은 반드시 광화문 집회에 갔기 때문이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여러 가지. 그래서 이미 이제 많은 전문가들을 통해서 광화문 집회로 모는 거는 이거는 어불성설이고 이거는 핑계거리에 불과하다는 그런 입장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난리를 치는데도 지금 확진자가 매일 300명 넘게 나오는데도 제가 오늘 아침까지 확인한 바에 의하면 광화문 집회에 직접적으로 연계됐다고 발표된 확진자는 10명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 딱 10명에 멈춰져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8.15 광화문 집회를 가지고 지금 무슨 확진의 원인으로 삼고 지금 전광훈 목사 사랑제일교회를 이렇게 억압하는 것은 완전히 정치 어떤 행위다. 정치적인 탄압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광화문 집회에 나갔었던 분들의 마음은 전광훈 목사를 보러 가기 위해서 간 게 아니고, 전광훈 목사 신도이기 때문에 간 것도 아니고, 전광훈 목사를 지지하기 때문에 간 것도 아닙니다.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너희들이 하는 짓에 반대하고 저항하고 있다는 그 의사, 저항의 의지를 그걸 눈에 보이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렇게 우리 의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광화문 집회 참석했다는 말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역대 저기 뭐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런 바이러스를 가지고 그 정권에 활용한 때도 있습니까?
저는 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면 뭐 비슷한 거라도 있어요?
오히려 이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 괴지를 만들어 가지고 전파시킨 어떤 곳은 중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중국보다도 더 나쁘다고 할 수 있죠. 이걸 가지고 숫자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그렇지 않습니까? 자, 진단키트를 많이 구입해 가지고 많이 검진을 하면은 숫자가 늘어나는 거고, 하루에 8,000명 정도 하다가 지금 갑자기 한 3만 명, 4만 명으로 좀 늘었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 확진자 숫자를 가지고 정부가 장난친다는 걸 이제 우리 국민들이 다 아는 것 같습니다. 4.15 선거 직전에 2명인가 어느 날 확진자가 한 명도 없어졌죠. 그러다 갑자기 또 이래 8.15 전후에서 갑자기 또 늘어납니까? 자, 그동안 8.15 직전에 한 며칠 전에 8월 10일 전후입니까? 무슨 소비를 진작시킨다고 무슨 뭐 외박 외식 뭐 할인 티켓을 주고, 그리고 전국 해수욕장 그냥 다 그냥 완전히 그냥 거의 무제한으로 활용하도록 다 해줬고, 뭐 수영장, 뭐 호텔 수영장, 뭐 그냥 이렇게 그게 바로 확진됐던 게 완전히 그동안의 어떤 그 거리두기 그 단계를 굉장히 완화시켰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8.15에 핑계를 댄다. 이건 누가 봐도 장난은 다만 자원 이 뭐냐 이거는. 결국 지금 지지율이 떨어지고 지금 국제 이 북한 남북한을 둘러싸고 미중 이 좀 패권 경쟁이 좀 치열해지면서 뭔가 지금 위기를 느낀 문재인 일당들이 특히 4.15 부정선거라는 건 이제 국제적인 관심사가 됐고 아마 조만간 국제선거 감시단이 입국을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런 모든 거를 호도하고 뒤엎어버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끌어가기 위한 어떤 정치적인 술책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